성장기에 있으면서도 예, 어서 오세요. 야, 그 이제 남매 누나 그 다음에 동생 예, 효진 군입니다. 아, 반가워요. 네. 아저씨 인사해야죠. 마이크 좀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박효진입니다.
어느 초등학교 다니나요?
은하초등학교요.
아, 은하초 초등학교요?
네.
저는 은하라고 해서 은하철도 구구구에 있는 은하인 줄 알았어요. 어, 미안해요. 개인의 소중한 정보를 물어봐서. 근데 이 무대에 사실은 음, 어른들만 나오실 줄 알았죠? 그렇지 않았어요. 예. 우리 그 어, 우리 홍성 지역에는 이렇게 아, 예능 지역이 어, 예능 기능이 우수한 예, 그런 그 청소년들이 이렇게 있답니다. 아, 자, 일단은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? 오늘?
님의 등불하고 막걸리 한 잔이요.
네. 뭐라고?
님의 등불이랑 막걸리 한 잔.
막걸리 한 잔을 먹자고 지금?
아니요, 노래 제목.
아, 노래 제목이 막걸리. 난 깜짝 놀랐네. 나 나 임의 등불도 좀, 임의 등불도 조금 좀 무거웠는데 그 갑자기 그 뒤에 또 막걸리 한 잔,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<laughs> 괜찮아. 자, 임의 등불, 아우 정말 너무 훌륭해요. 응? 막걸리 한 잔? 이 어디에서 이런 음색을 들어봐요? 자, 우리 효진 군의 노래 임의 등불 박수로 청해 봅시다.
하이야 님이야 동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해용기 스칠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색깔 스칠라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여 누가 하볼까 두려웠소. 산꼭대기에 숨길까 이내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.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님의 얼굴이더냐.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 야속하오. 내 영혼을 심어 사랑한 님 누가 볼까 두렵소. 장독 뒤에 숨길까 이내 등 뒤에 숨길까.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. 장독 뒤에 숨길까 이내 등 뒤에 숨길까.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.
와우. 이야, 이야, 이 정도예요, 우리 효진군이. 임의 등불을 이렇게, 예, 아주 청소년이지만 어른보다도 더 멋진 감정을 실어서 소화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이번에 제가 아까 당황했던 예, 단어였죠. 막걸리 한 잔. 아, 딱 그래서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또 제이의 강진 씨, 예, 오늘 또 홍주천년 성안으로 예화정으로 모셔보겠습니다. 강진 씨의 노래 막걸리 한 잔 출발합니다.
막걸리 한 잔 온 동네에서 만났던 천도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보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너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고 슬펐다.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여기 계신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
아, 여기만 쳐다보고 있어. 아, 여기만 쳐다보고 이렇게 한번 찍어줘.
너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고 슬펐다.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. 감사합니다.
와, 이 정도예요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우리.